안녕하세요, Inah 여러분. 오늘 먹을 메뉴는 바로 쭈꾸미 도사에 대창 쭈꾸미, 그 다음에 쭈꾸미를 넣은 볶음밥, 폭탄 계란찜이라고 만들었는데 그냥 계란찜이 <laughs> 되었습니다. 계란찜, 그 다음에 날치알 깻잎, 그 다음에 요거는 치즈 퐁듀에 맛있게 찍어 먹으려고 준비를 한번 해봤습니다. 맛있게 먹겠습니다. 우선 쭈꾸미를 먼저 먹어보도록 할게요. 와, 대창이 엄청 크게 이렇게 들어있습니다. 와. 음. 음. 와, 우선 양념 너무 맛있습니다. 약간 매콤하기도 하네요. 음. 이렇게 딱 싸가지고. 음. 맛있다. 쭈꾸미를 치즈퐁듀에 딱 찍어가지고. 우와. 완전 맛있다. 음. 볶음밥. 와, 밥 볶아 먹어도 진짜 맛있네요. 이렇게. 이번엔 대창. 아. 음, 대창 너무 맛있어요.
밥 위에 대창을 딱 올려서 음, 너무 고소합니다. 치즈. 음. 날치알. 날치알이랑도 정말 잘 어울립니다. 음. 콩나물 잔뜩. 음. 양념이 진짜 맛있는 것 같아요. 대창. 아, 대창이랑 진짜 잘 어울린다. 음. 아, 대창이 생각보다 꽤 많이 들어있어요. 음. 대창. 대창은 확실히 밥이랑 잘 어울리네요. 음. 미나리도 넣고. 음.
와. 음. 음. 맛있다. 음. 아, 식감이 너무 좋습니다. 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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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너무 맛있다. 음. 와, 엄청 오동통한 다리. 음.
음. 밥이랑도 너무 잘 어울리는데요, 치즈? 음. 대창. 대창이랑 쭈꾸미. 음. 뭐가 이렇게 맵지? 음. 너무 맛있다. 대창, 쭈꾸미. 음. <laughs> 음. 또 대창.
음. 음, 음, 음. 음. 맛있다. 음, 좋죠. 음. 아, 마무리 대창? 아.